오빠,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계속 휴대폰으로 회사 업무나 보고. 그럴 거면 출근을 하지? 여기 왜 나왔어? 알았어. 아유, 안 할게. 안 하면 됐잖아. 오빠는 무슨 회사가 주말도 없이 일하는 거야? 낸들 이러고 싶겠냐? 참, 우리 회사도 주 5일째 근무긴 하지만 5, 5, 5, 5, 5, 5, 5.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에 가서 화장품과 뷰티의 모든 걸 즐겨보자. 오늘 과학 시간에는 인체에 대해 공부해보자. 우리의 몸은 67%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다. 너 왜 웃어? 너 선생님을 지금 물로 보니? 아닙니다. 인체 67% 이상이 물이라고 선생님이 알려줬는데 내가 물로 안 보인다고? H2O로 보입니다. H2O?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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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에 가서 화장품과 뷰티의 모든 걸 즐겨보자. 오늘 오전에 발생한 산불로 인해서 피해가 심각합니다. 강풍으로 인해 불이 계속 번지고 있다고? 네, 정말 큰일 났습니다. 피해 규모는 어느 정도인가? 처음 불이 발생한 산은 소나무 5그루만 빼놓고 모두 전소됐다고 합니다. 소나무 5그루면 오송? 오송? 응, 오송. 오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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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송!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에 가서 화장품과 뷰티의 모든 걸 즐겨보자. 재미있다. 볼만하다. 오송역으로 고! 10월 22일부터 26일까지 오송역에서 개최되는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